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엄마아빠 공빠TV입니다. 오늘은 해외에서 돌아오시는 역이민자 어르신들께 추천하는 실버타운 탑5 다섯 곳입니다. 해외에서 고국을 돌아오시기 위해 역이민을 생각하시는 어르신들께 그동안 애 많이 쓰셨습니다. 편안하고 행복한 노후를 기원드립니다. 공빠TV가 어르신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순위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냥 재미로 순위는 봐주시고요. 지난번 올려드린 한두 달 쉴 수 있는 실버타운과 오늘 영상을 함께 보시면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됩니다. 어르신들께서 고국에 돌아오시려면 먼저 안전지대를 확보하고 철저하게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동안 고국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분위기 파악을 위한 베이스 캠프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큰 목돈을 쓰지 않으셔야 하고요. 충분한 시간을 확보하고 우리나라를 더 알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게 임시로 숙소를 정했는데 그곳이 너무너무 좋다. 괜찮으시면 쭉 사셔도 좋고요. 역이민자 어르신께 추천하는 5위 서울 강남 더 시그넘 하우스입니다. 더 시그넘 하우스의 외관 모습이고요. 서울 중심 쪽이고요. 이쪽에 서울 강남입니다. 서울 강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수서역이 가깝습니다. 수서역에서 마을버스로 두 정거장이고요. 삼성 서울병원이 여기에 있고 대모산이 북서쪽에서 추운 바람을 막아줍니다. 가까이에 헌릉 IC가 있고요. 이곳은 강남 보금자리 주택지구 내에 있습니다. 내부 정원 모습이고요. 물리치료실 모습입니다. 사우나가 있고요. 운동시설입니다. 도서관도 잘 갖춰져 있고요. 식사가 참 좋습니다. 이곳을 제가 어르신들께 추천하는 이유는 입지가 좋습니다. 고국에 돌아오시는 분들 중에서 꼭 서울에 계셔야 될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신 분들은 이곳이 서울 강남에 있어서 서울에서 여러 가지 볼일도 보시고 생활하시기에 괜찮은 곳입니다. 이곳은 지은 지 얼마 되지 않는 새 건물이고요. 다양한 내부 공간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공빠가 이곳을 추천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이곳은 럭셔리 고급형이지만 어르신들께서 아마도 접근 가능한 금액이시리라 생각됩니다. 역이민자 어르신께 추천하는 4위 서울 시니어스 분당타워입니다. 외관 모습이고요. 이곳은 서울 남쪽 분당에 있습니다. 분당 미금역이 여기고요. 도보로 한 15분 거리에 서울 시니어스 분당타워가 있습니다. 옆으로 이렇게 분당 탄천이 흐르고요. 동쪽으로는 불곡산이 산책하기 좋은 장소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길 건너에 분당 서울대병원이 있고요. 숙소에서 탄천을 바라본 모습이고요. 분당타워 주변에 이렇게 산책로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분당타워는 건물의 길이가 한쪽이 100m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운동을 하시면 충분히 걷기 운동이 되고요.
이런 형태로 카페트가 깔려 있습니다. 복도만 왕복을 하셔도 날씨에 상관없이 걷기 운동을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길 건너에 보이는 분당 서울대병원입니다. 내부 숙소 모습이고요. 일반 아파트와 똑같습니다. 평수가 다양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이곳은 아주 넓은 숙소도 있습니다. 실내 수영장이 아주 좋습니다. 자연광이 잘 비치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식당 모습이고요. 식사는 이런 형식으로 나옵니다. 이곳 분당타워를 선정한 이유는 이곳은 도심의 느낌과 전원생활을 함께 할 수 있다는 거고요. 분당이 우리나라 신도시 중에서 살기 좋은 곳입니다. 분당의 인프라, 생활권을 누릴 수 있고 길 건너에 서울대병원이 있어서 안심이 되는 곳입니다. 이곳은 아주 큰 건물이라서 시원시원하고요. 교통이 좋습니다. 강남까지 전철로 30분이면 갈 수 있고요. 역이민자 어르신께 추천하는 3위는 강원도 동해 약촌온천 실버타운입니다. 이곳의 모습인데요. 이곳은 온천도 있고요. 앞에 물놀이장이 있습니다. 위치는 서울이 이곳인데 이쪽 동해안은 이쪽입니다. 영동고속도로를 타고 가시면 됩니다. 영동고속도로를 타고 오시면 끝에 강릉시가 나오는데 강릉시에서 남쪽으로 조금 내려오시면 됩니다. 동해 가는 길에 묵호항이 있고요. 이 묵호에 KTX가 정차를 합니다. 이곳에서 8km 정도 위치에 동해 약촌온천 실버타운이 있습니다. 유명한 정동진은 25분 거리에 있고요. 두타산 무릉 계곡도 가까이에 있어서 한 번씩 산책하러 가기 좋습니다. 이곳은 온천이 있고요. 이곳에 생활하시게 되면 하루에 여러 번 온천욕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식사가 아주 좋습니다. 이곳은 어머니가 해주는 것처럼 시골스러운 식단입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의 입맛에 맞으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모든 숙소에서 이 동해 바다가 보이고요. 이 동해 바다에서 아침마다 해가 뜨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물놀이장이 있어서 여름이면 사람들이 많이 찾는 곳이고요. 내부 숙소 모습입니다. 이곳은 보증금 1억 3천만 원에 1인의 경우 월생활료는 130만 원, 부부 경우는 180만 원입니다. 식비와 관리비가 포함된 금액입니다. 그런데 휴양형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보증금 5천만 원을 내시면 1년에 100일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1인 기준으로 6만 원, 하루 6만 원이죠. 그러면 한 달 기준으로 180만 원을 내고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해외에서 돌아오시는 역이민자 어르신들께서 친척이나 가족 집에서 묵으실 때도 한 번씩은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는 곳이라서 추천을 드립니다. 아울러 짧은 기간 묵고 싶으실 때는 온천 숙박 패키지가 있습니다. 2인 기준으로 1박 하면서 하루 3끼 식사를 다 제공이 되는데 13만 원 비용입니다. 이곳을 제가 선정한 이유는 온천이 참 좋습니다. 그리고 아침마다 숙소에서 일출을 볼 수 있고요. 식단이 어르신들 입맛에 맞는 시골 밥상입니다.
이곳을 선정한 이유 중에 두 번째는 이곳은 휴양형 프로그램이 있고요. 온천 체험 숙박이 가능한 곳입니다. 교통도 의외로 괜찮습니다. 청량리에서 2시간이면 묵호역까지 KTX로 올 수 있고요. 서울에 계시면서 바람 쐬러 한 번씩 오시기 좋은 곳입니다. 역이민자 어르신께 추천하는 2위는 경기도 가평의 청신빌리지입니다. 청신빌리지 외관 모습이고요. 이곳이 서울 쪽이고요. 여기가 춘천 가는 길에 가평이 있습니다. 가평의 남쪽에 있습니다. 가평과 양평 사이에 설악면이 있는데 그 설악면에 청신빌리지가 있습니다. 더 자세하게 보시면 설악 IC에서 나와서 거의 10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고요. 주변은 청평호가 있습니다. 이곳은 파크 골프장이 유명한 곳이고요. 파크 골프장 때문에 입주하시는 어르신들도 많습니다. 이렇게 매일 파크 골프를 즐기고 계시고요. 주변에 청평호가 있어서 청평호를 걸을 수 있도록 산책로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실버타운 내에 찜질방도 갖추고 있고요. 숙소 모습입니다. 이곳은 여성 시니어 어르신들 맞춤식 숙소입니다. 아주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주변에 예쁜 카페와 식당들이 있어서 한 번씩 바람 쐬러 나가기도 괜찮고요. 가까이에 국제병원이 있어서 건강을 챙기기에도 좋은 곳입니다. 이곳 식단도 아주 마음에 듭니다. 아침마다 면역 해독 주스와 샐러드, 과일들이 제공이 됩니다. 이곳을 역이민자 어르신께 추천하는 이유는 일단 큰 목돈이 들지 않습니다. 1년 계약의 경우 22평 숙소는 보증금 1,000만 원에 입주가 가능하시고요. 그럴 경우에는 식비 포함해서 159만 원 정도 비용이 듭니다. 이것은 60식이 의무식입니다. 그래서 큰 목돈을 들이지 않고 이곳에 입주해서 1년 정도 생활하시면서 서울도 한 번씩 왔다 갔다 하고 우리나라 적응 기간으로 삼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1년 미만의 기간도 협의하시면 가능하고요. 3년 이상 장기 계약을 하실 경우에는 보증금은 1,000만 원에서 6천만 원으로 늘고 대신에 생활비가 많이 줄어듭니다. 34평의 경우에는 40세대가 있습니다. 34평의 경우는 보증금이 1년 기준으로 1,500만 원이고요. 1인의 경우에는 생활비가 190만 원입니다. 월 60씩 기준이고요. 1년 미만이나 3년 이상의 경우에는 보증금이 좀 달라지고요. 생활비도 좀 달라집니다. 전체 보증금과 생활비 내역입니다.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청신빌리지를 역이민자 어르신께 추천드리는 이유는 저렴한 보증금입니다. 1년 정도 이곳에 사시면서 적응 기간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1년뿐만 아니라 몇 달의 단기 입주도 가능하리라 생각됩니다. 이곳은 주변 자연이 좋고 관광지들이 예쁜 곳들이 많습니다. 식단이 어르신들께 참 마음에 드실 거고요. 이곳은 잠실 접근성이 좋습니다. 광역버스가 운행되기 때문에 친구를 만나러 가시거나 볼일 보러 가시기에 괜찮은 곳입니다. 전원 속에 있지만 서울 접근성이 좋다는 점에서 역이민자 어르신들께 추천드립니다.
역이민자 어르신께 추천하는 1위는 서울 시니어스 고창타워입니다. 고창타워 외관 모습이고요. 이곳은 서울에서 남쪽으로 쭉 있습니다. 서울, 대전, 광주가 여기 있는데요. 광주에서 차로 30-40분 거리에 있습니다. 대중교통으로는 KTX가 정읍역까지 도착을 하고요. 정읍역에서는 한 30여 분 거리에 있습니다. 가까이에 고창읍성이 있고요. 차로 6분이면 갈 수 있습니다. 이곳의 매력은 서울 시니어스 고창타워도 참 좋지만 주변 자연이 좋습니다. 이 방장산이 이렇게 있고요. 가까이에 고창읍이 있는데 고창읍이 아주 예쁜 동네입니다. 고창읍에 고창읍성이 있는데 이곳이 산책하기 참 좋은 곳입니다. 소나무와 대나무가 잘 어우러져 있는 곳입니다. 이곳 숙소 모습이고요. 이곳도 온천이 있습니다. 이곳은 석정온천, 게르마늄 온천이 있습니다. 노천탕 모습이고요. 이곳은 건강을 위한 면역 시설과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곳입니다. 황토길도 조성을 해 놓았고요. 편백나무 숲길도 이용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고창읍성 모습이고요. 이쪽이 참 아름답습니다. 실버타운은 석정 웰파크시티라는 휴양도시 안에 있고요. 그 안에 석정 휴스파 온천 물놀이장이 있습니다. 이곳을 역이민자 어르신들께 추천드리는 이유는 우리나라 실버타운 중 이곳이 마지막 분양형입니다. 관리비도 아주 적습니다. 21만원에서 33만원이고요. 다른 곳과 다르게 이곳은 의무식이 30식입니다. 하루에 한 끼만 의무적으로 드셔도 되는 곳이고요. 의무식 식비가 21만원입니다. 그래서 이 관리비와 의무식비를 합치면 대략 42만원에서 54만원 정도 되고요. 월 지출 부담이 적기 때문에 이곳을 베이스 캠프로 삼아서 우리나라 다른 곳들을 단기간 이곳저곳 많이 경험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곳을 추천드립니다. 이곳을 분양받으셔도 되고요. 전세나 월세를 얻으셔서 생활하셔도 되는 곳입니다. 정리해서 선정 이유를 말씀드리면 이곳은 석정 온천, 게르마늄 온천이 장점입니다. 그리고 둘레로 방장산이 있어서 공기도 좋고 산책하기도 좋은 곳이고요. 차로 6분 거리에 고창읍성이 있어서 고창읍성을 산책하고 고창읍내를 잘 활용하시면 전원 속에 있지만 지루하지가 않는 곳입니다. 이곳은 면역 시설과 면역 프로그램을 갖추고 건강을 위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이 마지막 분양형 실버타운이기 때문에 어르신들 중에서 혹시 주택연금을 들고 생활비로 쓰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곳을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다섯 곳의 비용을 한꺼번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강남에 있는 더 시그넘 하우스는 1인 숙소의 경우 3억 3천 임대 보증금입니다. 2인의 경우에는 4억 7천 정도 하고요. 1인 60식에 170만원 생활비, 2인 60식에 270만원 생활비입니다. 2017년 설립되어서 거의 새 건물입니다. 서울 시니어스 분당타운은 1인 숙소, 2인 숙소 다 3억 3천 정도 하는 숙소를 생활하실 수 있고요. 1인의 경우에는 60식 의무식에 180만원이고요. 2인의 경우에는 60식 의무식에 248만원입니다. 이곳은 부부가 함께 생활하시는 경우에 조금 더 장점이 있고요. 가평 청신빌리지는 3년 이상 계약할 경우에 보증금 6천만 원이고요. 의무식 기준으로는 60식이고 1인 144만원 생활비, 2인의 경우에는 206만원 정도 생활비가 듭니다. 동해 약촌온천 실버타운은 보증금 1억 3천만 원이고요. 1인 기준으로는 90식 의무식에 130만 원입니다. 2인 기준으로는 90식 기준으로 180만 원입니다. 동해 약촌온천 실버타운은 다른 곳과 다르게 의무식이 90식입니다. 90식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서울 시니어스 고창타운은 분양형인데 분양형 중에서 작은 숙소는 1억 7천만 원 정도 분양가가 되고요. 제일 큰 숙소는 2억 7,700만 원 정도 합니다. 분양가입니다. 이곳은 의무식이 30식이고요. 1인 월 생활비는 41만 원, 2인 월 생활비는 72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은 의무 지출이고요. 하루 한 끼 드실 경우에 월 생활비입니다. 이곳에서 한 끼 이외에 추가로 식사를 하실 경우에는 한 끼당 7,000원을 추가로 지불하셔야 되고요. 본인이 숙소에서 식사를 해 드시거나 또는 따로 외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비용에 추가로 30만 원 정도는 더 생각하셔야지 딱 맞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해외에서 돌아오시는 역이민자 어르신께 추천하는 탑5, 5위는 강남 더 시그넘 하우스이고요. 4위는 서울 시니어스 분당타워, 3위는 동해 약촌온천 실버타운, 2위는 경기도 가평의 청신빌리지, 1위는 서울 시니어스 고창타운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순위는 큰 의미가 없고요. 공빠가 비용의 역순으로 사실은 순위를 정한 것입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번 올려드린 한두 달 쉴 수 있는 실버타운과 함께 오늘 영상을 보시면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됩니다. 공빠TV 구독, 좋아요, 알람 공유 부탁드립니다. 공빠TV 시청자 여러분, 복 많이 받으세요.